안녕하세요, 골드클립입니다. 오늘은 현대 라운지에서 보여드릴 차량은 투싼 차량입니다. 페이스리프트가 된 차량이고요. trim은 1.6 터보 디젤 2.0, 가솔린 1.6 터보 하이브리드, 이렇게 세 가지 trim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LED 방식으로 헤드라이트가 있고, 그 다음 여기도 DRL 주간주행 등이 있습니다. 신형으로 나오면서 훨씬 더 이뻐진 것 같아요. 그리고 전방에 로고가 있고 하단에는 레이더가 있습니다. 이 색상이 레드 색상인데 지금 2층에는 화이트, 그 다음 오렌지 차량, 블랙 차량, 그 다음 그레이 컬러 이런 식으로 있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 레드가 있으니까 또 색다른 느낌이 듭니다. 요즘에 이 현대차의 외부 디자인을 보면 이 철판을 이런 식으로 접는 디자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철판을 접어내는 것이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가공하는 게 옆에서 보시면 이 날이 굉장히 서 있죠. 이런 디자인은 아반떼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아반떼 기본 모델부터도 이런 철판을 접어놓은 디자인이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는 사고 났을 때 수리비가 많이 나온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차량의 출고 타이어는 넥센 로디안 GTX 타이어고요. 235 6018의 사이즈를 가진 타이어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1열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네, 1열이고요. 전체적인 느낌은 이렇게 돼 있고, 조금 이제 디스플레이가 계기판이 약간 아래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도 시인성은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이 차량은 프리미엄 가솔린 1.6 터보 모델이고 3193만원 짜리 모델입니다. 외관 색상은 Ultimate Red Metallic이고요. 인테리어는 블랙입니다.
지금 보시면 엔진 버튼은 여기 있고 마찬가지로 기어가 이런 식으로 칼럼 방식으로 들어갑니다. 여기는 다이얼 버튼은 물리 버튼으로 돼 있고 물리 버튼 몇 가지가 있고 나머지는 이런 식으로 풀 터치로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이 투싼 같은 경우에는 조금 특이한 게 이 센터 공간이 아래쪽으로 이만큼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공간, 여기 공간이 있고 충전을 할 수 있는 버튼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drive select는 여기서 할 수 있고 오토 홀드, 엔진 등등. 그 다음 카메라랑 센서 버튼, 이거는 그냥 공 버튼입니다. 이 두 개는 공 버튼이고 휴대폰 무선 충전이 여기서 가능하고요. 컵홀더 두 개. 그 다음 센터 콘솔 박스, 여기도 한번 열어볼까요? 네, 여기 따로 조명은 없는 것 같아요. 글러브 박스. 그 다음 여기도 공간이 자유로운데 굉장히 실용적인 차로 느껴집니다. 그 다음 여기도 지문 터치 버튼이 있고요. 1열에서는 한 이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기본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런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죠. 반자율 주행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 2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2열입니다. 2열에서 본 1열의 view는 이렇고요. 차가 굉장히 큽니다. 이 차 급만 돼도 차가 굉장히 커요. 지금 운전석을 제가 앞으로 한참 더 당겨야겠지만 그래도 세운 주막 하나는 충분히 들어가고, 이 중간에 이 터널 부분도 막 튀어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중간 좌석에도 사람이 타도 크게 불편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뒤쪽에 커튼은 별도로 있진 않고요. 유리가 이 정도로 개방이 돼 있고, 트렁크 굉장히 넓습니다. 아까 GV70보다 더 넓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Armrest도 적당한 높이에 잘 있고, 그래서 사실 이 정도 차급만 돼도 다니는데 전혀 지장이 없는 크기와 디자인과 실용적인 가격까지 갖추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량의 컬러를 회색 아니면 좀 어두운 컬러를 좋아하는데요. 이 차는 레드 컬러라 그런가 좀 더 튀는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옆에 GV70이랑 비교해도 색감이 엄청 차이가 많이 나죠.
이 차량들과 비교해도 색감 차이가 어마어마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투싼 차량에 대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지금 현대자동차에 대한 리뷰가 한 절반 조금 안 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3월 한 중순까지는 현대자동차를 쭉 다루고 그 다음부터는 좀 더 다양한 브랜드를 다뤄볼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골드클립이었습니다.